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이 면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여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를 징계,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짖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은 것이 은을 얻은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으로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떠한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문 잠언이라는 말은 짧지만 그러나 의미심장하고 평생 교훈이 되는 지혜로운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을 보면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는 것으로 본문이 시작됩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는 솔로몬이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는 것이고 내용적으로는 하나님이 그의 자녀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잠언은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인생을 지혜롭게 살 수 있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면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먼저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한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적극적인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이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기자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잊어버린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잊어버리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고 자꾸 읽어서 잊어버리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어서 그 말씀을 듣고 또 들어서 묵상하고 또 묵상하여서 내 마음판에 새겨질 때까지 그 말씀을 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말씀에 따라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기자는 또 말하기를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키라는 말은 간직하다라는 것입니다. 간직도 그냥 간수하라는 말이 아니고 보물을 간직하듯이 간직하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물로 여겨서 마음에 간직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보물을 내 마음에 간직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보물인 말씀을 상하지도 않고 누가 훔쳐가지도 못하고 영원히 안전하게 간직할 수 있는 내 마음에 간직하면 내 마음이 그 말씀에 영향을 받아서 내 생명이 구원을 받고 내 영혼이 새로워지고 내 온몸이 말씀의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기자는 지혜로운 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는 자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는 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보물로 삼아서 마음에 간직하고 사는 자들은 어떤 축복을 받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본문 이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보물로 삼아서 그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에 따라 살면 장수하고 평강을 얻는 축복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린다는 것은 구약에서는 주로 육신에 적용하여 육신이 장수하며 오래 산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이 신약에서는요, 주로 영적으로 적용해서 영생하면서 영원한 삶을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신약에서도 육신적인 것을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데 이 땅에서 장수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틀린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만약에 이 약속의 말씀이 이 땅에서만 한정된 것이라면 이 말씀은 그리 대단한 말씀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다, 이 세상에서도 장수할 수 있는 비결은 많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이 세상에만이 아니라 다음 세상에서도 그대로 적용되어서 그는 하나님의 집에 가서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약속하는 장수는 평강 가운데 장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나라에서 영생하는 것이 왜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은 평강 가운데서 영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장수하는데 괴롭게 살고 싸우고 살고 고통받으며 장수한다면 그것이 무슨 축복이겠습니까? 오히려 그것은 우리에게 저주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잘 간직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장수의 축복을 주시며 생명의 축복을 주시며 영생의 복을 주시며 평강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내 것으로 만들어서 지혜로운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인자와 진리를 떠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어 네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인자와 진리를 떠나지 말라라는 것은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에게서 인자와 진리를 받아야 하고, 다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인자와 진리를 삶에서 나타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인자와 진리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여기서 인자란 구약 원어로는요, 헤세드인데 우리말로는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은혜와 진리를 목에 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에 매라는 것은 순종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의 뜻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은혜와 진리를 세상에서 나타내고 세상 가운데 펼쳐 보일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진리를 세상 가운데서 나타내고 펼쳐낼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알아야 하는 사실은 은혜와 진리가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만 있으면 안 되고 또 진리만 있어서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와 진리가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는 진리가 있어야 하고 진리가 진리되기 위해서는 역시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은혜만 있으면 사람이 뜨겁기만 하여 진리가 무엇인지 몰라 진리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진리만 있으면 사람은 진리는 알지만 은혜가 없으니 진리를 나타내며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어렸을 때부터 은혜와 진리 가운데 예수님은 자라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가 그의 사역을 위대하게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은혜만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진리만 알았기 때문이 아니라 은혜와 진리가 함께 충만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은혜와 진리가 함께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은혜와 진리 가운데 양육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귀한 하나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은혜와 진리에서 떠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 다 함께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자식이 아버지의 좋은 점을 닮아서 그대로 따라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인 인자와 진리를 우리 성도들도 닮아서 인자하게 살고 진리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받아 살아가니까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힘쓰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주위 사람들에게 더욱더 사랑받고 인정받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오 장에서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세 절 말씀을 한 말씀으로 요약하면요, 하나님을 신뢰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에게 자신의 삶을 다 맡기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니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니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니 자신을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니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나고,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에게 너의 모든 삶을 맡겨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육 절에 보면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네 길을 지도하신다고 하는 것은 원래 없는 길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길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긴 나아가야 할 텐데 도무지 나아갈 길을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럴 때에 길을 찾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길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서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게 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서 시내 광야를 지날 때입니다. 가다가 길이 없어졌습니다. 홍해라는 바다가 눈앞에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길이 없어져서 그들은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막막한 상황이었습니다. 뒤에서는 애굽의 군대가 추격해오니 뒤에 있는 길로 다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의 지팡이로 바다를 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홍해가 갈라지면서 바다 아래 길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걸어가야 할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누가 바다 아래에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바다 아래에 길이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바다 아래 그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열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인생의 길을 가다, 가다가 혹시 길이 막히셨습니까? 걱정하지 말고 인생 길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에게 그 모든 것들을 맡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길을 뚫어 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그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에게는 막히는 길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 자체가 길이고 내가 곧 길이라고, 내가 생명이라고, 내가 진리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할 때에 예수님이 여러분의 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면 예수님이 길이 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 해답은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인정하라는 것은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역, 과거의 역사도 하나님이 주관하셨고 지금의 역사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고 미래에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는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자기가 살아온 길을 인정하지 못하고 어떤 분은 사고가 난 것을 인정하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까지 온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미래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그 범사, 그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보고 읽고 또 읽어서 내 마음에 아예 그 말씀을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보물처럼 귀중하게 여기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진리를 받아서 은혜와 진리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하늘의 은총을 주시고 사람들에게 존중의 여김을 받고 인생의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그 길을 그저 묵묵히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운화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시는, 그리하여서 그 하나님의 지혜를, 그 하나님의 범사의 뜻을 인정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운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